지금 벤츠 재고차는 무이자 혜택과 함께 재고 보유 딜러사에 한해 파격적인 추가 할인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리스트는 할인 조건이 우수한 딜러사 기준으로 제공된 자료입니다. 같은 차량이라도 어느 딜러사에서 상담을 받느냐에 따라 견적 차이가 수백만 원 이상 날 수 있습니다. 재고 차량에만 적용되는 특가 조건을 놓치지 마시고 마지막까지 확인해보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뒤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문의 남겨주시면 전국 벤츠 재고 중 가장 유리한 조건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벤츠 이번 달 요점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주 차종으로는 지엘이와 S클래스가 전달 대비 할인이 많이 상승하였습니다. 딜러사별로 평생 엔진오일 쿠폰과 warranty 연장을 진행하는 곳이 있습니다. 다만 혜택을 받을 것인지 할인을 더 받을 것인지는 고객님의 성향에 따라서 선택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C클래스는 선납금에 따라서 벤츠 파이낸셜 이용 시 무이자까지 가능합니다. E클래스는 현재 이십오 년 들어서 가장 높은 할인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입항되는 재고량도 많이 늘었습니다. 이삼백 같은 경우 벤츠 코리아 특별지원금 추가되어 있습니다. 씨엘이는 이번 달 입항 재고가 많아 즉시 출고 재고 많이 확보되었습니다. 지엘씨는 아방가르드 재고가 딜러사별로 극소량만 남아있고 AMG 라인이 할인도 좋고 재고도 좀 더 여유있습니다. 지엘이 사오공과 쿠페 모델은 추가 할인까지 굉장히 좋은 차종이기 때문에 전에 견적 받으셨던 분들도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S클래스는 법인 플릿 가능하고 딜러사별로 재고 있는 차종으로 해서 오백에서 천만 원 정도로 할인 차이가 많이 나오고 있으니 되도록이면 재고 있는 차종으로 진행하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서 굉장히 높은 할인 금액으로 유도하는 곳들이 많은데 대부분 높은 금리의 캐피탈 진행 시에만 그렇게 할인 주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전국 딜러사와 제휴된 에이전시 시스템을 통해 판매량이 많고 할인 여력이 큰 딜러들과 직접 협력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동일한 차종이라도 더 좋은 조건으로 안내가 가능합니다. 이미 상담한 딜러가 있더라도 단순 비교만으로도 큰 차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 딜러를 일일이 알아보는 번거로움 없이 가장 유리한 조건을 빠르게 확인해보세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많고 각각 보유한 재고나 할인 조건도 제각각입니다. 이 때문에 할인은 고정되어 있지 않고 그날그날 변동되기 마련입니다. 저희는 실시간으로 전국 딜러사의 조건을 확인하고 있어 고객님께 지금 가장 좋은 조건을 빠르게 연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벤츠의 할인은 단일 조건이 아니라 공식 할인, 지점 자체 할인, 딜러 재량 할인까지 포함된 복합 구조입니다. 영상에 나오는 금액은 대부분 특별 조건이 반영된 것으로 항상 적용 가능한 조건은 아닙니다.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봤던 할인과 실제 견적 금액이 달랐던 경험 있으시죠? 예상보다 높은 금액을 제시받고 놀라셨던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어떤 딜러사가 어떤 재고를 보유하고 있고 거기에 어떤 할인 조건이 붙느냐가 핵심입니다. 이는 매일 바뀌기 때문에 지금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실제 고객분들이 남긴 구매 후기를 보면 공개된 할인 조건은 일시적인 경우가 많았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견적 비교가 필요합니다. 유튜브 채널의 다수는 실제 판매가 아닌 광고 중개 목적으로 운영됩니다. 소비자는 광고비와 리베이트가 포함된 가격을 제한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는 실제 출고 중심의 딜러 네트워크입니다. 저희는 광고 없이도 투명한 견적 제공을 기반으로 운영되며 불필요한 중간 마진 없이 정직한 조건으로 상담을 도와드립니다. 금리가 높으면 아무리 높은 할인도 의미가 없어집니다. 리스, 렌트, 할부는 캐피탈 선택에 따라 납입 총액이 달라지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와 비교하셔야 합니다. 받으신 견적서를 기반으로 더 좋은 조건이 있는지 무료로 검토해드립니다. 벤츠 오월 재고차의 실제 할인 조건과 금융 구조까지 안내해드렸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실견적 요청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남겨주세요. 최상의 조건으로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